마야 문명의 발상지 과테말라. 천구백육십 년에 시작해 삼십육 년간 지속된 내전의 아픔을 간직한 나라입니다. 수도 과테말라 시티에는 중앙아메리카 최대의 쓰레기 매립지 바수레로가 있습니다. 입구부터 경찰들의 경비가 삼엄합니다.
Buenas, disculpe.
Can we go? Can we go inside?
Pero llevan cámara, ¿verdad?
Yeah.
Solo dar una vueltecita, mira aquí como ¿dónde están los?
¿Y de qué, de dónde vienen ustedes?
Es que ellos vienen de Corea, vienen de una misión de Corea, entonces solo.
안전상의 이유로 끝내 취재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삼 구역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내전 기간 도시로 모여든 가난한 사람들의 일터입니다. 취재진은 어렵게 쓰레기 매립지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고 있다는 산티아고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Pues ellos dicen que, que ya no quieren dejar que entre más gente, porque es menos lo que la gente que ya tiene su carnet puede encontrar, pues.
산티아고 씨를 따라 공동묘지 언덕을 오르자 눈앞에 펼쳐지는 바수레로. 축구 경기장 여덟 개 넓이의 이곳에는 하루에 약 삼천 톤의 쓰레기가 들어옵니다. 과테말라 시티 서부 존 쓰리에 위치한 이곳은 시뿐 아니라 과테말라 전역에서 분류되지 않은 온갖 종류의 쓰레기가 모입니다. 코를 찌를 듯한 악취와 먼지, 쓰레기 더미를 해치는 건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쓰레기를 주워서 파는 사람들 과해로, 시에서 허가를 받은 사람들과 허가받지 않은 사람들까지 수천 명이 드나들면서 화재나 안전사고가 끊이지 않습니다.
It's uh, difficult, uh, you know, every government of the world wants to show this kind of um, things, uh, I think, around the world, not just in Guatemala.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 폭우로 쓰레기산이 무너지며 삼십여 명이 죽거나 실종됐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쓰레기에서 나온 메탄가스가 폭발해 초대형 화재로 이어졌습니다. 과테말라 사상 최대의 화재는 수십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어두운 새벽, 허가증이 없는 사람이 매립지에 출입하려면 위험천만한 절벽을 올라야 합니다. 정부는 출입을 통제한다지만 밤이면 많은 이들이 어둠을 틈타 드나듭니다. 등록된 매립지 노동자는 천이백여 명. 그러나 실제로는 이보다 몇 배나 많습니다. 하루에 버는 돈은 고작 육천 원 정도입니다.
Bueno, si un día hay una <laughs> oportunidad que sí sale uno, pero media vez no haya, como aquí no hay, es decir, no hay oportunidades por lo que les dije que no hay un estudio, ¿verdad?
쓰레기 매립지는 내전으로 땅을 잃고 일거리를 찾아 도시로 모여든 사람들의 생활터전이 되었습니다. 정부는 이곳을 없애고 싶지만 이들에게 다른 일을 제공할 방안이 없기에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과테말라 시티의 사십 퍼센트가 빈민으로 살아가는 상황. 매립지 옆에는 빈민촌까지 형성됐습니다. 산티아고 씨도 열두 살 때부터 쓰레기를 주워 살다 이곳에서 가정도 꾸렸습니다.
Vive, vivo, esta es mi, mi casita, vive mi familia. Pasen adelante.
Ah, I see. Okay.
부부와 딸 셋, 손자 둘까지.
Eh, les
산티아고 씨는 무려 일곱 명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Joshua y Matthew.
Es un papá muy bueno con sus hijas.
He's a very good dad with his daughters.
Ajá.
A very good dad.
Sí, trabaja para ayudarlos a ellos también.
He works to, to help.
부부는 가난한 살림에도 딸들을 학교에 보내고 있습니다. 자녀들만큼은 배워서 이곳에서 벗어나길 바랄 뿐입니다. 쓰레기산 너머에는 더 열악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쓰레기 강입니다. 마주한 절벽과 매립지 쓰레기산 사이에 계곡이 생겼습니다. 이곳에는 온갖 오염물이 뒤섞여 흐릅니다. 하지만 이곳 역시 누군가에는 소중한 삶의 터전입니다.
Eh, aquí estamos en la mina. Aquí se recolecta lo que es oro, plata, eh, fichas, eh, quetzales pues de aquí.
악취가 가득한 강이지만 하루 종일 파다 보면 돈 되는 금붙이를 찾을 수도 있기에 광산이라 부른다는 곳. 하지만 건져 올리는 건 부러진 철근이나 못 같은 고철 덩어리가 대부분입니다.
Cuando no hay trabajo en la calle, sí, aquí, aquí nos ganamos los, para los centavitos, digo, eh. A veces cuando está lloviendo el, para el invierno, que a veces el río crece, lo agarra distraído a uno, o la basura que se viene, la avalancha, ¿verdad?
위험한 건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염된 강에 몸을 담그고 하는 일이라 이곳의 광부들은 늘 피부병과 각종 질병에 시달립니다. 하지만 생계를 의지할 곳은 여기밖에 없기에 오늘도 광부는 독성 가득한 강에 몸을 담굽니다. 한나절 일해 얻은 몇 개의 동전. 그래도 오늘은 운이 좋은 편입니다.
Ah, pues como no hay trabajo en la calle a veces, ahí sí que está escaso el trabajo en las calles.
심각한 환경이지만 이곳을 터전 삼아 하루를 살아가는 것만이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중미 최대 쓰레기 매립지 바수레로, 그곳에서 위험한 생존을 하는 사람들, 평범한 삶의 어려움을 묻고 있습니다.